본인이 진짜 일상, 패션, 여행에 열정이 있는지. 새로운 알고리즘이 적용되면 분석 되시나요그 부분에 영상 제작할 의향이 있나요? 안 그래도 그 영상을 제작하려고 그랬는데, 그 내용은 솔직히 말씀드리면, 알고리즘은 전직, 정직하다입니다. 결론은, 그 영상의 메시지는. 왜냐면, 콘텐츠에서 반응이 나오면 알고리즘이 밀어주는 거예요. 그게 다예요. 한마디로 표현하자면. 무슨 마술 같은, 뭐 마법 같은 비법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 마케팅 강의를 안 하는 겁니다. 음. 인스타그램 브랜딩 강의를 하는 겁니다. 본인 안에 가치를 어떤 가치가 있는지 찾아서 그거를 브랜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지. 무슨 뭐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된다. 이건 이런 해시태그 쓰면은 뭐 노출이 많아져요. 그런 건 그냥 내 컨텐츠랑 내 브랜딩이 되었을 때 작동이 되는 거지. 그런 게 전혀 전해지지 않고 그냥 하는 건그 효과 없어요. 시간 버리는 거예요. 요즘 인스타그램 알고리즘 좋아요를 예전보다 많이 받기 힘들어진 걸까요? 글쎄요. 잘 받는 사람들은 잘 받으시던데. 저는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그냥 사람들은 좋으면 좋아요를 누르고, 안 좋으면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. 그게 뭐, 알고리즘 탓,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컨텐츠 탓이지. 대부분. 일상 블로그였는데 펄서 벤딩을 한다면, 음 본인의 분야가 어떤 거에 따라 다르죠. 분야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것 같아요. 인스타 컨텐츠 몇 개가 적당한 것 같아요? 몇 개는, 많을수록 좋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 들었잖아요 여행 간 거를 올렸는데 여행을 매일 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행 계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행 계정이 되려면 최소한 여행을 한 달에 세네 번을 가야 돼요 그래야 여행에 여행이라는 카테고리 열정이 있다고 할수 있는 거예요 마파라고 일기 답해주는 거 못할 것 같거든요 음... 그러니까 마파를 하지 마세요 제가 마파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 시간에 콘텐츠에 더 신경을 쓰세요 콘텐츠가 한번 터지면 유입은 훨씬 빠르게 됩니다. 저 해시태그 유입이 아니요 매일 빵빵 터지지 않아요 어쩔 때는 해시태그로 막 2만 노출이 2만 넘게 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800밖에 안될 때도 있고 해시태그로 노출이 2만이 되든지 800밖에 안 되든지 신기하게 좋아요 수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노출이 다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팔로워를 얼마나 만족시키느냐가 중요한 거지 마팔로 팔로워 1000명까지 근데 마팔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이랑 마팔을 할 건지가 중요하 내가 만약에 패션 계정이면 은 패션하는 사람들이랑 마팔하면 괜찮죠 콘텐츠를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. 예정에는 다정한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공격적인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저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여러분들은 모르실 텐데 제가 dm으로 정말 터무니없는 dm들을 진짜 많이 받아요. 말도 안 되는 그런 걸 보면은 자꾸 그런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 스토리텔링에 충실하면 최소 언제쯤 눈에 띄는 효과를 볼수 있을까요? 이거 꼭 얘기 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성공에는 행동 영역이랑 운의 영역이 반반씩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운의 영역은 내가 컨트롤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행동 영역은 제가 100% 컨트롤 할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50%까지 채웠어. 거기에 운이 50% 따라주면 대박이 터지는 거고 운이 안 따라주면 이 행동의 영역만큼만 되는 거죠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운의 영역만 바라보고 컨트롤 할수 없는 부분에서 스트레스 받으시거든요. 오히려 행동에서 더 집중하려고 안 하시고 어떤 기한을 두고 뭐한달 만에 만 명을 만들어겠다 이런 거는 사실 되게 어리석은 행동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한 얘기가 있는데 목표에 기한을 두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지 힘든 거잖아요. 일상 패션 여행 계정으로 키고 싶은데 조언 부탁드릴게요. 본인이 진짜 일상 패션 여행에 열정이 있는지. 그... 패션 크리에이터들 일하는 거 보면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. 몇십 번씩 갈아입고 사진 찍고, 나가서 사진 찍고, 사람들 얼굴 다 팔려가면서 밖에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사진 찍고, 포즈 취하고, 할수 있으면 하세요. 주윤님 인스타, 유튜브, 블로그, 강의까지 진출하셨는데, 어느 플랫폼에서 가장 브랜딩 효과적이었나요? 어, 인스타그램은 제가, 미국에서 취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고 그리고 유튜브로 넘어갈 수 있게 이제 원동력이 돼준 거죠 유튜브는 제가 한국 어디언스를 만들 수 있었던 한국 내에서 펄스 오브 랜딩 하면 유튜브가 제일 좋았죠 저한테는 지금 블로그는 이제, 이제 시작 단계니까 대외적으로 펄스 오브 랜딩을 말하시면 저는 클래스 원혼이 큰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해요 클래스 원혼을 통해서 신사임당리도 만날 수 있었고 신사임당리 채널에 나온 것도 굉장히 큰 도구가 됐어요 저를 그것 때문에 아시는 분도 계셨으니까 그래서 그 플랫폼들이 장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우선 인스타는, 우선 비주얼적인 강하죠? 인스타는 유튜브랑 블로그보다 빨리 전개가 돼요. 사람들이 빨리빨리 넘겨요. 짧은 영상, 그, 그런 거를 이미 사람들 기대하고 거기 에 들어가요. 유튜브는 오래 볼 영상들, 그런 거를 조금 더그 오래 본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. 블로그도 글을 읽는다는 기대감이 있으니까. 각자 세계가 사람들이 어떤 기대를 갖고 그 플랫폼에 들어가는지가 달라요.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면 강세를 보이는 컨텐츠가 다르죠. 그리고 강세를 보이는 컨텐츠가 인스타그램에도 여러 유형이고 유튜브에도 여러 유형이라서 이거예요라고 말을 못해요. 그래서 제가 기대라는 거를 쓴 거예요. 어떤 걸 기대하고 들어오는지 다르니까. 아, 이거 이 얘기도 꼭 드리고 싶은데 컨텐츠를 나누는 거에 대해서 정보를 나누는 거에서 절대 아끼지 마세요. 왜냐하면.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무슨 얘기할지 알 거예요. 정보를 아낄 필요가 없는 게그 정보를 아끼잖아요. 그러면은 또 다른 누군가가 그 정보를 풀 거예요. 그럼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지금 알고 있는 정보를 풀어도 그 정보를 풀수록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거든요. 그럼 그 피드백에서 배우는 게더 커요. 제가 그러니까 계속 더 공부하게 되고 더 정보들이 쌓이게 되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필요한 니즈나 수요 이런 것도 다 거기서 얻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람들이 DM 보낼 때다 답장을 줬던 게 지금은 못하고 있지만 그때 데이터를 정말 많이 쌓았어요. 그래서 제가 뭐 클래스라든지 전자책을 쓴다든지 뭐 그런 거에 더 튜브에서 나눌 수 없는 가치들을 더늘수 있었죠.